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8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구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부터 5절, 두 번째 부분은 6절부터 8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9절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다윗이 하나님께 그를 악인들과 공동 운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리라고 확신하면서 하나님을 그에게 힘과 보호와 승리를 주시는 분으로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돌보아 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하나님은 악인들과 죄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도 이런 사람으로 취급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악을 행한 자들이 받는 심판에서 자신이 벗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2절부터 4절입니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악한 자들은 그들이 행한 일들의 결과로 심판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의인은 그 심판에 끌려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는 악인이 하는 것과 같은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하나님 앞에 죄가 있고 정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악인은 이웃들에게 화평을 말하면서 마음에는 악독이 있는 자입니다. 그들은 마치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내내 그들을 파멸시킬 의도적 음모를 품거나 의인들을 희생하여 자기 이익을 채우려는 계획을 세움으로 다른 사람을 해칠 궁리를 합니다. 하나님 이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들과 함께 끌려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벌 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악한 행위에 따라 벌을 내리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여 하나님의 정의에 호소합니다. 악인들의 행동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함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그 벌은 그들이 실제로 한 것에 걸맞아야 합니다. 그 행동은 그들 마음속에 있는 것이 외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압니다. 그래서 5절은 하나님이 일을 하실 거라는 다윗의 확신을 표현합니다. 5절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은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주권적 엄위하심이나 당신의 언약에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이들은 이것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해하려 하거나 그에 따라 살려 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무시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한 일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이며 다시는 세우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은 찬양으로 바뀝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그 이유는 자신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을 깨달았기에 이런 변화가 나타난 것입니다. 7절과 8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리로다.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얻어 구원받았음을 노래합니다. 다윗의 힘이시며 다윗의 방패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노래해야 할 충분한 이유입니다. 마지막 구절은 민족을 위한 결론적 기도입니다. 9절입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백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위험에 처해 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앞으로 예상되는 충분한 이유가 있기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의 산업에 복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산업이란 말은 백성을 의미하며 이것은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께 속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특별한 관계와 하나님께 그들이 지니는 가치를 포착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들에게 신적 축복이 임하기를, 즉 하나님께서 모든 면에서 그들을 풍요하게 하시고 권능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백성의 목자가 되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며 돌보시고 그들을 보호해달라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려운 상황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고 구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악인들에게서 지켜주시고 신실한 목자로서 그들을 돌보아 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어떤 두려움과 불확실함을 유발하든 그것을 하나님이 그들과 관계를 끊었다는 의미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악이 너무나 억압적인 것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위험에 처할 때 그들은 여호와께 악인들에게 마땅히 받을 것을 받게 해달라고, 하지만 의인은 악인과 공동 운명에 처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확신 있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 확신을 갖고 있지 않다면 말씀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는 구원자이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악인들의 심판에서 악인들과 구별하고 영원토록 돌봐주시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큰 기쁨과 영원한 찬송을 불러일으킬 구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런 질문을 나에게 해봅시다. 나는 오늘 말씀처럼 악인들의 심판에서 구별될 수 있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마땅히 그 이유로 인하여 하나님을 노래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주어진 질문에 대해 성실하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